이천이십사 LPL 서머 결승전 비엘지와 웨이보의 맞대결에서 비엘지가 삼 대 영 완승을 거두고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모든 전문가 승부 예측부터 커뮤니티에서조차 비엘지의 우승이 예상된 경기였지만 이번 플레이오프에서 말도 안 되는 upset을 만들어내며 결승에 진출한 웨이보가 혹시나 사고 한 번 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도 있었지만 비엘지의 일방적인 삼 대 영 압승이 나오면서 약간은 시시하게 결승전이 마무리되고 말았습니다. 전세계 커뮤니티에서는 가장 지루했던 결승전 중에 하나였다는 평가가 이어졌으며 사실상 엘피엘에서 비엘지의 적수가 존재하지 않기에 일황 비엘지의 독주체제로 서머가 마무리되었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일 세트와 이 세트를 끝내는데 채 오십 분이 걸리지 않을 정도로 비엘지의 일방적인 경기 내용이 이어졌습니다. 나이트의 스몰더와 엘크의 카이사 쌍포를 앞세워 이십사 분 만에 일 세트를 끝내버린 비엘지. 이 세트 역시 혼자서 십 킬을 쓸어담은 나이트 제리의 활약과 함께 이십오 분 만에 경기를 마무리한 비엘지가 매치포인트를 만들어냈습니다. 웨이보 입장에서는 마지막 삼 세트가 너무 아쉬웠습니다. 킬스코어부터 글로벌 골드까지 앞서나가며 유리한 경기 양상을 만들어냈지만 삼십일 분경 바론 한타에서 엘크의 진에게 pentakill을 얻어 맞은 이후부터 비엘지에게 끌려다니기 시작하더니 삼십팔 분경에는 허무할 정도로 순식간에 각개격파 당하며 대패, 그대로 경기가 끝나버리고 만 것입니다. 샤오우를 상대로 완벽한 판정승을 거둔 나이트 선수는 이번 결승전 엠브이피에 선정되었으며 작년 징동 소속으로 이 연속 우승에 이어서 올해 비엘지에서 다시 한번 이 연속 우승을 차지하면서 LPL 역사상 최초 포핏을 달성한 선수가 되었습니다. 나이트 선수는 경기 후 기자회견에서 이 년간 모든 우승을 차지했으니 지금이 당신의 시대라고 생각하냐는 질문에 아직은 나의 시대가 아니라고 생각하며 롤드컵을 우승해야만 정말 강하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에 아직 하나의 우승이 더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빈 선수 역시 올해 두 개의 우승을 차지했지만 마지막 우승이 가장 중요하며 이번 기회를 꼭 잡을 것이며 전력을 다해 우승을 목표로 할 것이고 롤드컵 우승 이외에 다른 목표는 없다고 말했습니다. 웨이보 게이밍은 아쉽게도 비엘지라는 벽을 넘어서지 못하며 서머 시즌을 준우승으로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서머부터 두 명의 선수가 새롭게 합류하며 시즌 초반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플레이오프에서 양대인 감독의 매직과 함께 upset을 만들어내며 결승에 진출하는 성과를 만들어냈기에 비록 패배했지만 시즌 초 기대에 비하면 성공적인 마무리였다는 평가가 이어졌습니다. 다섯 번째 결승전 진출로 이번에야말로 성불할 수 있을지 기대감이 쏠렸던 타잔 선수는 결승전 오프닝에서 입장하던 도중 트로피 앞에서 넘어지면서 부상을 입기도 했었는데요. 중국 후프 평점에서도 알 수 있듯이 사실상 타잔 혼자서 온몸 비틀기로 멱살 잡고 팀을 살려보려고 노력했지만 정글을 제외한 모든 라인에서 시원하게 발려버리며 아쉽게도 성불 기회는 다음으로 미뤄야만 했습니다. 경기 후 기자회견에서 작년 롤드컵 결승전부터 두 번이나 결승에 진출했지만 모두 실패로 끝났는데 결승에서 승률이 낮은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냐는 중국 기자의 질문에 양대인 감독은 너무 미운 질문 아닌가요? 질문하신 분이 좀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고 우승이 당연히 가장 중요하지만 준우승도 좋은 결과라고 생각하기에 이 질문은 좀 아쉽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아무도 우리가 여기까지 올 줄은 몰랐지만 결국 우리는 해냈으며 오늘 패배했지만 실패보다는 아쉬움이라는 표현이 더 적절한 것 같고 선수들과 함께 연구해서 내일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도록 노력하겠다고 얘기했습니다. 양대인 감독의 인터뷰를 지켜본 커뮤니티에서는 결승에 가지도 못할 팀을 결승에 올려놓은 게 문제였던 거냐며 애초에 이 팀으로 결승 간 게 upset이고 기적인 건데 저런 질문 받으면 짜증날만 했다는 의견을 보였습니다. 한편 비엘지는 서머 우승으로 LPL 롤드컵 일 시드를 확정했으며 자동으로 티이에스가 이 시드, 웨이보와 엘엔지의 선발전 맞대결 승자가 삼 시드가 되며 패배팀은 엔아이피와 징동의 승자와 사 시드를 놓고 마지막 승부를 펼치게 됩니다. 지금까지 붐바야였습니다. 감사합니다.